부엉부엉부엉이의책읽기 엠마 시리즈 엠마의 아주 특별한 저녁. 수지모건스턴 글, 세브린코르디에 그림, 이세진 옮김. 엠마는 오늘 기분이 무척 좋아요. 저녁에 친구 앙토냉이 집에 놀러오기로 했거든요. 게다가 한밤 자고 갈 거예요. 앙토냉이 엠마 집으로 오는 거라서 정말 다행이에요. 엠마가 앙토냉의 집에 가서 자는 건 좀 별로니까요. 왜냐하면 엠마는 엄마, 아빠, 침대, 베개, 폭신폭신한 토끼, 니나 인형, 장난감, 책, 깃털 이불을 놓아두고 가기 싫거든요. 수업이 끝나자 엠마는 앙토냉과 함께 집으로 왔어요. 엠마의 엄마는 앙토냉을 반갑게 맞아주었지요. 앙토냉은 가방에 잠옷과 티셔츠, 팬티를 넣어 가지고 왔어요. 칫솔도 빼놓지 않았지요. 간식 시간에 엠마의 엄마가 물었어요. 오늘 저녁에 뭘 해줄까? 엠마가 말했어요. 초콜릿 파스타! 앙토냉도 말했지요. 산딸기 코스코스! 엠마가 소리쳤어요. 벌꿀덮밥! 앙토냉도 고함쳤지요. 공룡구이! 엠마가 소곤댔어요. 웩! 앙토냉도 엠마의 귀에 대고 말했어요. 웩! 웩! 저녁 식사가 준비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대요. 그래서 엠마와 앙토냉은 거실로 갔어요. 두 친구는 장난감, 의자, 이불, 냄비까지 몽땅 가져와서 배를 만들었어요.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면 사고가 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엠마는 작은 가방에다 가위와 반창고를 챙겼지요. 드디어 엠마와 앙토냉이 탄 배가 출발했어요. 이제 배 밖으로 나갈 수 없어요. 배는 상어가 많은 바다를 건너가고 있거든요. 하지만 앙토냉은 오줌이 마려웠어요. 오줌을 누려면 배 밖으로 나가야 하는데 말이죠. 엠마가 말했어요. 앙토냉, 그럼 헤엄을 쳐야 해. 괴물에게 잡아먹힐지도 모른다 말이야. 앙토냉, 엠마. 아빠가 저녁을 함께 준비하자고 불렀어요. 엠마는 이름표에 이름을 써서 자기 접시 앞에 놓았어요. 앙토냉도 엠마와 똑같이 했지요. 엠마는 인형들을 의자에 앉혔어요. 앙토냉이 말했지요. 얘네랑 나눠 먹으려면 음식이 모자랄걸. 엠마가 대꾸했어요. 아니야, 둘이 나눠 먹을 수 있으면 넷도 나눠 먹을 수 있대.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
저녁을 먹기 전에 몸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엠마와 앙토냉은 목욕통에 들어갔어요. 엠마는 남자랑 여자가 똑같이 생기지 않았다는 것쯤은 벌써 알고 있었지요. 하지만 엠마 잠옷이랑 앙토냉 잠옷은 여전히 똑같아요. 목욕을 마치고 나왔더니 아빠가 소리쳤어요. 얘들아, 저녁 먹자. 앙토냉은 벌꿀덮밥을 먹는 건 내키지 않았어요. 엠마도 공룡구이를 먹고 싶지는 않았지요. 하지만 두 친구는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접시에는 빵가루를 묻혀서 구운 생선과 글자 모양의 감자튀김이 있었지요. 엠마가 소리쳤어요. 냠냠! 앙토냉도 따라서 소리냈지요. 냠냠냠냠. 이제 잠잘 시간이에요. 엠마는 자기 침대 밑에 있는 서랍을 잡아당겼어요. 그랬더니 보조 침대가 나왔지요. 앙토냉은 이 보조 침대에서 잘 거예요. 엠마가 책 한 권, 앙토냉도 책 한 권을 골랐어요. 아빠는 책 두 권을 모두 읽어줬지요. 책을 다 읽고 나자 아빠는 엠마와 앙토냉에게 뽀뽀를 해줬어요. 얘들아, 잘 자렴. 잠시 후 엠마가 속삭였어요. 앙토냉, 너 자니? 앙토냉이 대답했지요. 아니, 잠이 안 와. 엠마가 물었어요. 엄마, 아빠 생각하는 거야? 앙토냉이 대답했지요. 아니, 그런데 화장실이 어디 있었는지 잃어버렸어. 화장실 가고 싶으면 내가 데려다 줄게. 어느새 앙토냉은 쌕쌕 코를 조금 골았어요. 엠마는 크크 기침을 했고요. 그 소리들은 밤의 음악 같아요. 엠마는 아침이 느리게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앙토냉이 언제까지나 이렇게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끝.